안녕하십니까, 박상국입니다. 제2강 디자인 발상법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1. 디자인 발상. 자, 발상이라는 것은 뭔가를 끄집어내는 것, 즉 도출하는 것 등을 말합니다. 자, 디자인 발상의 6가지 요소를 한번 볼까요? 1번 영감을 빌려오자. 영감은 영어로는 inspiration이죠. 영감이라는 것은 이를테면 나 자신을 제외한 외부적인 데에서 자기의 아이디어의 원천을 가져오는데 영향을 끼쳐주는 것을 우리가 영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디자인 발상은 자신감을 가지자입니다. 너무 자신감이 없으면 어때요? 우리가 꺼려하게 되죠. 뭔가를 만들어내기 두렵고 초조해지고. 자, 자신감을 갖고 디자인 발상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사물을 통해 헤어 디자인으로 표현을 포착하자. 그래서 사물을 통해서 내가 피라미드를 봤어요. 피라미드를 통해서 자, 우리가 삼각형 형태의 구조를 머릿속에 짓는 거예요, 여러분들. 또 때로는 우리가 자전거를 이렇게 봤어요. 자전거를 봤었을 때 자전거의 구조를 가지고 두 개의 원이죠. 그래서 헤어 디자인에서 두 개의 원을 이용한 disconnecting 스타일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디자인의 표현을 포착해내는 거고요. 그 결과 우리가 자유롭게 헤어스타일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좀 시간이 더디지만은 기술적으로 숙성시키다 보면은 어느 날 내가 스타일을 표현하는 법을 몸에서 느끼기 시작합니다. 자, 네 번째는 아이디어로 전환하자. 자, 다섯 번째는 효과를 극대화하자. 헤어 디자인의 최상의 창의적인 효과를 플러스하는 거죠. 예. 자, 여섯 번째는 헤어라는 소재의 텍스처에 초점을 맞추자. 그래서 텍스처는 질감이죠. 자, 윤기나는 질감, 거친 질감, 부드러운 질감, 이런 요소들을 텍스처라고 그러죠. 쉽게 얘기하면 직모냐, 반곱슬이냐, 곱슬이냐, 또 화학적 손상도에 따라서 건강모냐, 손상모냐, 극손상모냐 등등등 이렇게 소재에 초점을 맞춰서 디자인을 끄집어내는 거죠. 그래서 그 소재에 맞는 디자인을 우리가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머릿결에 대한 아이디어가 헤어 전체의 중심점이 되기도 하지요. 자, 또한 단순한 실루엣이라도 텍스처감을 통해 새로운 느낌이 만들어진다. 우리가 이를테면은 자, one length 커트를 잘랐어요. One length 커트의 특징은 뭐예요?
직선이죠. 선이죠. 자, 그러면 모든 모발을 우리가 one length로 잘라야 되면 두께감이 많이 느껴질 거예요. 그렇지만 질감 처리를 통해서 어때요? 두께감을 우리가 조절할 수가 있죠. 그럼으로써 디자인적으로 어때요? 다른 느낌의 스타일이 표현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 6가지 요소를 가지고 디자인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신의 작품 평가하기. 자, 자신의 작업을 끊임없이 평가하는 것은 진화하는, 발전하는 헤어 디자인의 필수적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위그를 가지고 연습을 하거나 때로는 고객의 머리를 커트하고 나서 평가하는 것은 진화하는 헤어 디자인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이죠. 그래서 비판적인 평가 없이 자신의 헤어 디자인 작업에 발전이 있기를 기대하면 어렵죠. 그래서 항상 냉정하게 자신의 디자인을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창의성만 강조하면 자신의 작업이 제대로 되었는지 평가가 어렵기 때문에 적당히 어때요? 수위를 조절해야겠죠, 여러분들. 또한 많은 디자인 과정, 커트, 퍼머, 드라이, 컬러링 등등이 있겠죠. 자, 이러한 많은 디자인 과정은 자기훈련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정직하게 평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자, 우리가 자신의 작품을 만들 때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어떻게 보면 아이디어죠. 그래서 처음 떠오르는 이미지나 아이디어를 자, 머릿속에 저장해서 작업에 임해야 되고, 이 작업을 임할 때는 항상 디자인의 요소인 내용과 형식을 통해서 우리가 디자인에 임해야겠죠. 자, 모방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죠. 그래서 모방을 하다 보면 처음에는 타인의 스타일이 강하게 지배적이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많이 어때요? 모방을 하다 보면은 자기 자신도 모르게 자신만의 테크닉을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 등은 모방을 통해서 이루어진답니다. 자, 두 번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한두 번 잘랐다고 어마어마한 디자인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꾸준한 시행착오를 통해서 나만의 기술이 습득되어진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호기심이 많아야 되고 자신의 경계를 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